어제 하루 화제거리를 모아드리는 어제 그거입니다. 비행기를 탈 때는 레깅스를 피하는 것이 좋다는 항공안전 전문가의 조언이 있었습니다. 레깅스는 장시간 비행 시 혈액순환에도 좋지 않고 합성섬유로 만들어져 화재 발생 시 쉽게 녹고 피부에 달라붙어 심각한 화상을 유발한다고 합니다. 제61회 백상예술대상에서 조정석과 전도연이 영화부문, 주지훈과 김태리가 방송부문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했습니다. 폭삭속았수다는 남녀 조연상, 극본상의 작품상까지 4관왕의 영광을 누렸습니다. 여성 사진작가들을 상대로 첫날 밤 사진을 찍어달라며 고액을 제시하는 사람이 있다는 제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신혼여행 스냅이 아니고요. 첫날 밤 행위 사진을 찍어주면 800에서 1000만 원 준다는 사람이 있답니다. 저거 찍으러 갔다가는 장기 싹 사라진다라는 댓글이 많네요. 한 기자가 2주 동안 혈당 측정기를 부착하고 생활해보았는데 혈당을 많이 올리는 음식은 컵라면, 김밥, 빵 등 탄수화물이었고 의외로 파인애플과 냉면도 있었습니다. 45분마다 스쿼트를 10회만 해도 혈당 상승폭이 21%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니 결론은 운동합시다.